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담심리사들의
내마음상담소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바로 발표 불안입니다. 혹시 선생님들 <laughs> 발표 불안 있으신가요?
지금, 지금 이 순간? <laughs> 지금 이 순간.
아, 지금 갑자기 그런가요?
어, 지금 이 순간.
비주얼 넣어주시나요?
어, 지금 이 순간 저는 음, <laughs> 어, 네, 저는 정말 오랫동안 발표 불안을 겪었었거든요.
지금 이 순간 <laughs> 조회수로 보실 수 있을까요? 음, 전혀 몰랐어요.
몰랐죠?
어, 꽤 오랜 시간 봤는데도 전혀 늘 말씀을 잘하신다고 생각했어서.
<laughs> 음, 네. 그게 참 발표 불안의 또 하나의 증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너무너무 불안한데 옆에 사람은 모를 수 있다.
오, 음.
그래서 또 너무 괴로운 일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내가 불안하다는 걸 들키고 싶지 않으니까 또 더 발표 불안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오늘은 그 발표 불안을 겪는 마음을 어떻게 할까 그런 사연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발표가 세상에서 제일 싫은 직장인입니다. 중학교 때 발표를 하는데 온몸이 덜덜 떨리면서 목소리가 이상하게 나온 이후부터 발표를 할 때마다 너무 힘듭니다. 대학교 입시 때는 면접이 없는 전형만 수시를 넣었고요. 대학교에서 팀 과제를 할 때는 피피티를 맡아서 하거나 자료 수집을 하는 등 어떻게 해서든 발표를 하지 않으려 기를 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표를 해야 할 때는 자료만 보고 겨우겨우 읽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발표를 할 때면 말이 점점 빨라지고 호흡이 짧아지면서 목소리는 염소처럼 이상해지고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립니다. 동시에 심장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고 피가 얼굴에 몰리는 느낌이 들면서 확 열이 오르고 머리가 어지럽습니다. 천천히 말하려고도 연습해봤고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발표 자료만 보려고도 노력해봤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프로젝트를 하나 도맡아 하게 되면서 매주 주간 업무 보고를 하는데 마이크를 잡는 순간부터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거예요. 좋은 기회인 걸 알고 잘하고도 싶지만 발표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진지하게 퇴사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나아질 수 있을까요? 사람들을 만나지 않는 일을 해야 하는 걸까요? 이렇게 고민을 보내주셨어요.
우선 이게 지금 진지하게 퇴사까지 고려할 정도고 이게 하루 이틀 된 게 아니고 정말 오랫동안 힘들어 하셨던 거고 피할 수도 없는 이걸 계속 마주하면서 이게 마음이 너무 어, 어려우실 것 같아요. 뭐 진짜 그, 그 어려움에 대해서 좀 뭔가 위로를 해드리고 싶고, 근데 어, 그 과정에서 좀 한 가지 말씀 꼭 드리고 싶은 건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어, 발표라는 것이 다 무섭고 떨린다. 아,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누구나 이건 발표라는 건 참 두렵고 무섭고 피하고 싶은 거다 라는 생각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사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것도 일종의 발표죠. 어, 저 아마 선생님들도 지금 괜찮은 듯한 표정을 짓고 계시지만 사실은 떨리고 있고 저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예전에 되게 유명한 유튜버 분을 만났는데 진짜 영상 많이 찍으시는 분인데 막 대본을 다 써놓고 진짜 막 자연스럽게 늘 하시는 건 줄 알았는데 대본을 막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이러면서 엄청 떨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요.
뭐 또 저번에 어떤 영상 봤는데 그 개그우먼 장도연 씨가 어, 어느 무슨 청중, 그 청춘 토크쇼인가 뭐 이런 되게 많은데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지금 너무 떨린다. 저 안 떨리는 걸로 보이실 수 있는데 엄청 떨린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하신 게, 그래서 내 마인드 컨트롤을 하려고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을 다 밥이라고 생각했다. <laughs>
이다라는 생각을 해요.
뭐 그런 얘기까지 하셨더라. 근데 이게 조금 웃긴 얘기긴 하지만 사실 발표 불안에 대처하는 전략 중에 하나가 어떤 관객을 약간 무생물 호박 같은 무생물로 생각하라 뭐 이런 전략도 있기는 해요.
호. 음.
여튼 뭐 그런, 그러니까 개그우먼도 떨린다.
음. 음.
그런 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발표 불안뿐만 아니라 모든 불안의 핵심은 이 불안이 회피와 연결됐을 때가 이제 제일 중요한 이슈인데, 어, 불안에서 피하면 점점 더 불안해지는 게 이제 불안이 점점 그 심해지는 그 메커니즘이거든요. 그래서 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잘 못하더라도 발표라는 순간에 계속 반복 노출, 그러니까 회피하지 않고 반복적으로 노출을 스스로 시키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든 하기만 하면 그 하는 것들 자체가 다 결국엔 치료거든요. 노출 치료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이 뭔가 발표를 했을 때 나, 나 오늘 너무 힘든 발표를 했어, 힘들어, 막 피하고 싶어, 이거보다도 오늘 그래도 내가 하기는 했다. 요만큼이라도 난 오늘 이 발표 불안에 대해서는 조금 레벨업을 했다. 조금은 치료적으로 나아갔다. 라는 생각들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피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반복 노출을 통해서 계속 발표를 하면서 그 불안이 좀 누그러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게 발표를 할 때 우리가 내가 무슨 테드 강연을 하는 사람처럼 어마어마하게 발표를 잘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떨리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대본도 보지 않고 아주 화려하게 말을 해야만 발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발표가 내용만 전달이 되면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목소리가 떨려도 되고 염소 소리 같아도 되고 보고 읽어도 되니까 어쨌든 내용이 전달이 되는 게 핵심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절대 떨리면 안 돼, 이걸 절대 들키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을 내려놓는 것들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떨리네? 너무 떨린다, 감춰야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 이 여러분들 앞에 서니까 제가 좀 떨리네요 라고 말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게 오히려 떨림도 가라앉혀주고 발표 불안도 많이 누그러뜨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아, 그리고 또 그 발표는 아무래도 이제 머릿속으로 막 생각하면서 힘들어 힘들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연습을 미리 하고 나서 하면 아무래도 좀 더 자신감이 붙기는 해요.
음. 음.
그렇긴 한데 내가 막 불안하니까 연습을 백 번씩 해야 돼, 이 정도가 되면 그건 사실 적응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그러면 이제 새로운, 새로운 신념이 나에게 생겨요. 나는 오십 번쯤은 사전 연습을 해봐야지만 발표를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붙게 된단 말이죠. 여러 가지 생각들이. 그게 아니라 일단 한두 번 해보고 서너 번 해보고, 근데 내가 막 너무 강박적으로 하게 된다라는 생각이 들면 잠깐 멈추고 그냥 내 불안을 만나보는 것도, 아, 내가 그만큼 불안하구나.
음.
떨리면 떨리는 대로 하지 뭐. 어쨌든 난 준비는 했고 완전히 처음 보는 건 아니고 어쨌든 할 수 있는 만큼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좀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발표가 왜 그렇게 불안한가에 대한 아주 그냥 근본적인 원인을 살펴보면 이 결국에는 이게 평가에 대한 두려움일 거예요.
음. 음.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요. 그러니까 사실 내가 이 하고 있는 것들을 이 앞에 사람들이 나를 평가하고 있다, 평가당할 것이다, 안 좋게 평가당할 것이다, 이런 생각들이 계속 돌아서 사실은 불안한 거죠. 그 생각이 아예 없을 수는 어, 없겠죠.
음.
그러니까 언제든 부정적 평가의 가능성은 있으니까 우리가 불안한 건데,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어, 우리가 반대로 발표하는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을 그렇게 평가 잘 안 하고 있거든요.
음.
그냥 평가하는 것도 꽤 귀찮은 일이라서 어, 죄송한 얘기지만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그닥 평가 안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냥 뭐 핸드폰 보면서 쓱 이렇게 한번 보고 그냥 저러고 있나 보다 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이 평가자가 아니라 어, 그냥 관중이다. 아, 그냥 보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필요할 거고, 사실 발표할 때 평가자는 청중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죠. 사실은 내가 나를 계속 평가하고 있죠. 그게 발표 불안의 가장 핵심적인 모습이죠. 아까 선생님도 얘기하셨지만 어, 발표할 때마다 되게 오랫동안 떨리고 막 긴장되고 이랬었다라고 하는데 오랫동안 봐오신 지은쌤은 몰랐다고 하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나를 계속 평가하고 나를 계속 오디션장에 세우고 평가하고 너 그러고 있으면 안 돼, 이거를 하면서 더 불안해지는 거. 그러니까 지금 평가는 내가 하고 있다, 저 사람들이 아니라.
그쵸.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자기 평가를 할 때 내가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객관적인 평가를 하고 있냐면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이게 발표 불안이 있을 때 자기 초점적 주의라고 하는데 나에게로 주의가 확 쏠리면 나는 내 심장박동 소리와 내 호흡과 이러는 것만 들려요. 그런데 지금 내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 얼굴을 관찰하거나 아니면 지금 뭐 공기의 온도나 조도나 이런 거를 파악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이 상황을 다 관찰하고 모든 단서를 받아들이고 있는가라는 부분, 너무 초점이 나에게만 있지 않은가라는 부분도 좀 생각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또 뭔가 너무 정말로 이게 너무 그 심신항진이 너무 심해져서 발표를 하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물 치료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이게 대학 상담센터에서 발표 불안 집단 상담 이런 걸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워낙에 비슷한 경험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 다음에 이게 개인 상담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집단 상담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플러스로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이렇게 내가 심신항진 때문에 너무 힘들 때, 그럴 때는 심장박동을 살짝 낮춰주는 그런 약들을 처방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정신과에서 처방을 받는 경우도 있고 요즘은 내과에서 처방을 하기도 합니다. 인데놀 요즘에 처방을 많이 받으시긴 하고요.
음.
말하자면 우황청심환 수능 전에 먹는 것과 비슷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건 아니고요. 왜냐면 어떤 사람은 시험 전에 우황청심환 먹었더니 너무 가라앉는 바람에 시험을 망쳤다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음.
그 나의 상태를 파악을 하고 적절한 진료를 받은 후에 약을 처방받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발표 불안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봤는데요. 발표를 앞두는 마음이 어, 충분히 불안할 수 있다. 누구나 어느 정도 떨릴 수 있고, 그게 또 심각해졌을 때는 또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신체적으로 나에게 어떤 반응이 있는지에 대한 대처도 필요하고, 또 내가 발표에 대해서 갖고 있는 그런 신념이나 어, 내 관점들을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발표라는 것을 떠올렸을 때 드는 내 감정도 조금 내가 또 잘 봐줄 필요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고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